앤디, 이거 보이나? 꽃기, 꽃기.
아, 맛있는 떡이네.
가자. 앤디를 위한 꽃기. 에? 천천히, 천천히 가자. 뛰지 마라. 가자. 안 그러면 내려오면서 하더라고. 앤디야, 다리 조심하고. 자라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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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한, 한, 한 발, 그래. 앉아까지. 나아지질 않네. 이게, 그러니까 오르막 내리막이 안 좋다는 게 그거거든. 뭐, 다리 아프면 쉬는데, 다리 아픈 거 없네. 그냥 가면 되겠네. 어, 자, 그래. 자, 앤디 수고했어. 가자. 가자, 이제. 응, 앤디 가자. 앤디 시원하나. 어, 앤디 시원하나. 아이고, 시원해서 그렇지 않은 거야? 응? 시원해서 눈 감았어? 앤디 마사지 합니다. 슬개골 탈구에 좋은 마사지 합니다. 아이고, 시원하나, 자나, 시원한 거? <laughs> 뭐, 잠이 와서 자는 거가 아니고, 앤디야. 어? 니 지금 잠꼬대 하는 거지? 맞지? 몸부림치는 거지? 에이, 이거 아프나? 조금만 더 하고 자자, 잉? 자, 이쪽으로. 요렇게, 요렇게라도, 요렇게라도 하라. 어. 한 오 분만 하라던데. 오 분 안 됐겠네. 쭉.
힘들어. 아유, 힘들어라.